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어, 실제적으로는 얼마 만에 제가 성도님들을 찾아뵙는 건지 솔직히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데 제 느낌상으로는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또 영상으로 성도님들을 찾아뵙는 듯한 그런 그 느낌과 기분이 있어요. 그래서 성도님들께 먼저 양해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릴 것은, 제가 뭐 성도님들 이제 대부분 다 아시지만 제가 영상을 만들 때 대본을 만들어서 그걸 뭐 보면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평소에도 이때까지 그동안 많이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오늘은 그거보다 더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지금 기분이 좀 어색해서요. <laughs> 어, 그래서 그런 모습이 보일 수 있는데 성도님들께서 어, 이해해 주시고 오늘 나누는 메시지에 좀 힘, 혹시나 힘드셔도 좀 초점을 더 맞춰 주시도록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지금 평택에서 그렇게 일을 하고 하다 보니까 솔직히 평소에 <clears throat> 오히려 어떻게 보면 성도님들보다 성경을 읽는다든지 말씀을 묵상하는 부분을 성도님들보다 더 못합니다. 어, 그럴 시간이 전혀 없는 거는 아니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서 그럴 시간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피곤해요. 그러니까 마음도 좀 피곤하고 몸도 좀 피곤해서 무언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굉장히 좀 거북함이 있어요. 그래서 일, 일 나갔다가 일 돌아오면은 그냥 씻고 <clears throat> 그냥 빨리 자리에 눕고 싶고 누, 잠을 자지 않더라도 누워 있고 싶고 그냥 깨작깨작 그냥 뭐 잠깐 뭐 게임을 뭐, 뭐 게임을 한다든지 그냥 뭐 그냥 멍 때리는 거 그런 거는 하겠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마음 생각이 좀 분주해서 그런지 마음이 좀 <clears throat> 마음이 좀 힘이 들어서 그런지 몸이 힘이 들어서 그런지 뭐 모두가 다 복합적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 마치 겨울잠을 자는 듯한 느낌이에요. 뭐냐, 곰 같은 동물은 보면은 겨울에 겨울잠을 자잖아요. 근데 겨울잠을 잘 때는 이, 그 잠을 자는 동안에는 뭐 음식을 뭐 사냥을 못 해 먹기 때문에 미리 에너지를 축적을 해 놓죠. 저는 예전에 이제 말씀을 <clears throat> 읽고 묵상하면서 그동안 쌓아놨던 거를 지금에 와서 그냥 겨울잠 자듯이 그냥 그러면서 예전에 이미 쌓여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걸로 양분을 삼으면서 어찌 보면 하루하루를 지금 지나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 근데 이 생활을 제가 원치, 솔직히 저는 원치 않습니다. 저는 다시 고센티비 사역에 전념을 하고 주님 오시는 날까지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더 건지는 일에, 살리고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더 매진을 하고 싶은데, 어쨌거나 제 마음의 바람은 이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신 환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다면 저의 마음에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나의 삶의 부분에 어떤 부분을 원하시고 어떤 길을 가기를 원하시면서 지금 인도해 주시는가, 저는 그 부분을 만져야 돼요. 그래서 제 마음에 <clears throat> 선한 마음으로 무언가 소망을 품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기는 하지만 거기에 매이지는 않습니다. 그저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가를 저는 만지면서 지금 현재는 그래요. 지금 현재는 어떻게 보면 그냥 제가 아까 겨울잠 잔다는 곰, <laughs> 곰의 그런 느낌처럼 겨울잠 잔다는 <clears throat> 표현을 썼지만, 솔직히 말씀을 굉장히 많이 묵상을 하거나 뭐 그렇지는 못하고 예전에 이제 묵상하고 했던 것들을 되새기면서 이제 그렇게 지내가고 있다 보니까 새로이 더 무언가 말씀을 더 읽고, 뭐 제가 목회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쓰는 게 좀, 어, 조심스럽긴 하지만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그런 부분은 좀 힘이 들어요. 그걸 지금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성도님들께서 <clears throat> 생각이 나신다면, 그리고 마음에 여유가 되시고 허락이 되신다면 저를 위해서도 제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고센티비의 사역을 최대한 성령의 도우심으로 충실히 이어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요한일서의 말씀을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형제 사랑의 부분에 대해서입니다. 일단 말씀을 먼저 좀 살피면서 계속해서 이어갈게요. <clears throat> 요한일서 이 장의 말씀입니다. 이 장의 칠 절부터 칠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성도님들도 꼭 성경 찾아서 읽고 같이 묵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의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운 가운데 있고 또 어두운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clears throat> 이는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계속해서 몇 편에 걸쳐서 요한일서의 말씀을 살피지만 이것을 성도님들께서 오해를 하시거나 잘못 적용하시면 굉장히 곤란합니다. 그동안에 많은 성도들이 그리고 어떤 목회자들도 아마 이거는 잘못 어, 적용하고 잘못 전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뭔가 완전히 틀린 것을 전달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천연적인 인간의 상식선의 이론만을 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이거나 뭔가 차원이 다른 사람이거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오히려 더 많이 부족하고 못한 부분이 많은 사람인데, 근데 이 부분에서 뭐가 이제 성도들이 오해를 하고 잘못 적용을 할 수 있느냐? 잘못하면은 자기 안에 강박관념을 만들기가 쉬워요. 아, 지금 말씀으로만 한번 살펴볼게요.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뭐 미워하는 사람은 뭐 빛 가운데 거하지 않고 어두운 가운데 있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 가지를 적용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 이러니까 나는 형제를 미워하면 안 돼. 사랑해야 돼. 이렇게 스스로에게 강박관념을 준다고요. 자, 이렇게 되면 뭐가 되는, 결국 무엇이 따라오느냐? 행위주의로 이어집니다. 왜 그러느냐? 말씀을 보니까 그렇거든요. 아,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 아, 이거는 보니까 어, 왠지 이런 사람은 뭔가 안 좋은 것 같아. 적어도 지옥에 가지는 않더라도 뭔가 되게 안 좋은 느낌이 쎄해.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지 않으려고 내가 형제를 사랑하려고 든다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강박관념을 준다고요. 자꾸 나한테 자기 암시를 자꾸 주면서 강박을 하는 거예요. 스스로를 자꾸 올가매는 거예요. 아, 나는 그리스도인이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나는 이제 예수님 오실 때 가까운데 깨어있는 성도가 돼야 되니까, 나는 순결한 신부가 돼야 되니까 형제를 미워하면 안 돼. 사랑함, 사랑해야 돼. 이렇게 자꾸 자기에게 머스트를 만든다고요. 가, 자기 안에 반드시 뭐뭐를 해야 된다는 강박을 만든다고요. 자, 이렇게 되면 결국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행위주의로 이어져요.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런 사람을 흉내를 내려고 한다는 겁니다. 자, 이거 많은 부분에 적용, 그리스도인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부분에 적용할 수 있어요. 이거를 저는 성도님들께 몇 번의 예를 들어 드렸지만, 수박, 호박은 아무리 줄을 긋는다고 해서 줄을 그림을 그려놓는다고 해서 수박이 될 수 없어요. 호박은 호박일 뿐이에요. 그리고 강, 이쁜 강아지가 있는데 멍뭉이가 있는데 그 멍뭉이한테 고양이 줄무늬를 그려놓는다고 해서 그게 고양이가 되지 않아요. 멍뭉이는 멍뭉이일 뿐이에요.
자, 근본적인 게 변화가 되지 않는데 내가 말씀을 들어가지고 알아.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이렇게 전하기가 쉽죠. 자, 형제, 우리는 그리스도이니까 형제를 사랑해야 됩니다. 이거 모릅니까? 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말 자체는 틀리지 않아요. 우리는 형제를 사랑해야 됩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더 나아가 원수까지도 우리는 사랑해야 됩니다. 근데 이건 이론이라고요. 여기까지는 이론이라고요. 근데 교회에서 대부분 어, 대부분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제가 조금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의미를 성도님들이 생각해 주십시오. 많은 목회자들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해야 됩니다까지는 전하기가 쉽다고요. 이거는 누구나가 다 알아요. 그러나 이게 현실적으로 우리 인간에게 맞지 않아요. 왜냐? 인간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이기적입니다. 자기밖에 몰라요. 하다못해 지금 이제 마지막 때다. 예수님 오실 때 가깝다. 아, 순결한 신부로 깨어 있어야 된다. 아, 깨어있는 성도가 돼야 된다. 이런 분들도, 자, 성, 우리 고센티비 성도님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한번 솔직히 양심의 손을 얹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는 게 하나님을 위해서입니까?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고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 내가 구원받지 못할까봐 휴거에 참여하지 못할까봐 무서워서 겁이 나서 그런 겁니까? 대부분 후자예요. 자, 이게 이기적이란 거예요. 나밖에 모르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아무 조건이 없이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인간의 어, 관념으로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 인간은 조건이 형성이 돼야지 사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하다 제가 좀 쉬운 예를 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 물론 요새는 가정이 많이 파괴가 되었기 때문에 가족 안에도 부, 가족끼리도 불화한 그런 집이 있지만 대부분 기본적으로는 우리 엄마, 우리 아빠, 내, 내 새끼, 내 새꾸 <laughs> 뭐 이런 말 쓰잖아요. 피부치고 내 가족이니까, 내 자식이니까, 내 부모니까 사랑을 하죠. 자, 이게 조건이에요. 내 가족이니까, 내 아버지, 어머니니까, 새끼니까. 이렇게 조건이 형성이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성을 사랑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 이성이 외모가 예쁘고 멋있게 생겼던지, 아니면은 뭐, 뭐 성격이 좋다든지, 아니면 돈이 많다든지, 뭐 이거는 좀 좋지 않은 표현이긴 하지만 세상의 현실이 그러니까 일단은 한번 그런 표현도 써봅니다. 뭔가가 그 사람에게 내가 좋아할 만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타인을 사랑해요.
자, 이거 쉬운 거, 쉬운 말은 쉬운 건데요. 여러분들 적용을 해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취미로 가지고 있는 것도 그래요. 무언가가 나에게 어, 조, 내 입장에서 좋은 조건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걸 사랑하고 가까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취미생활이라든지 그런 것도 생각해 보면 좋습니다. 다 원리는 같아요. 자, 조건이 있다고 했죠. 지금의 말씀드리는 것들은 다 조건이, 조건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조건 때문에 그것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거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 그리고 못난 저, 저를 향하신 사랑은 조건이 없는 사랑이에요. 근데 이게 원래는 우리 인간의 관념으로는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영역이에요. 고양, 멍뭉이에게 아무리 줄무늬를 긋는다고 해서 호박에다가 줄 긋는다 해서 수박이 되지 않고 멍뭉이에게 줄무늬를 그린다고 해서 고양이가 되지 않는다고 했어요. 우리는 멍뭉이고 호박이에요. 줄 긋는다고 해서 변화되는 게 아니라고요. 근데 우리가 착각을 하는 게 뭐냐? 호박에다가 자꾸 줄을 그어요. 그리고 내가 수박이라고 해요. 아닌데. 내가 교회 다니, 내가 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 막 기도도 하고, 말씀도 좀 자주 읽고, 가까이 하고, 막 성경 공부도 하고, 그 헌금도 좀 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호박에다가 줄, 줄 긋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이것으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착각을 해요. 나는 수박이 되었다 착각을 해요. 아닌데. 근본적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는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 사랑, 아이고야, <laughs> 어떻게 원수까지 사랑합니까? 이건 이론이에요. 자, 그러나 이것이 결국은 우리가 달려가서 결승점에 골인을 해야 될 목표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근본적인 우리 안에 변화가 필요합니다. 자, 성도님들 들으시면 이거는 뭐 가슴 뜨끔하고 그럴 것도 없어요. 이거는 대부분의 사람이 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때까지 교회에서나 사-, 삶을 사-, 세상에, 세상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뭐 성경에 보니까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고 형제를 사랑하라 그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랑하려고 애를 많이 써보셨죠. 자, 질문 드립니다. 그래서 그게 되더, 되던가요? 되던가요, 그게? 안 되죠. <clears throat> 처음에는 되는 것 같아도 결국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내가 그걸 내가 하려고 그랬거든. 내가 자꾸 줄무늬를 그으면서 나를 호박인데 수박이고 싶어 했거든요.
근본적인 변화가 없이 내가 자꾸 줄무늬를 그어서 내가 호박인데 나를 수박이, 수박으로 자꾸 나한테 인식을 각인을 시키려고 했거든요. 이게 자꾸 아까 말씀드렸던 강박관념이에요. 그리스도인이니까, 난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나는 형제를 사랑해야지. 근데 그게 되더냔 말입니다. 안 됐을 거예요. 처음에는 되는 것 같았어도 결국은 무슨 내가 정한 어떤 선이 있는데 그 선을 넘어간다, 참고 참고 하다가 결국은 터져버리죠. 예, 여러분들 다 가-, 여러 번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저도 그렇고요. 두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렸듯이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 근본적인 변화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멍뭉이는 멍뭉이고 고양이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쉽게 얘기하면, 이제 제가 표현을 이렇게 쓰는 거지만, 멍뭉이인 우리가 고 이쁜 야옹이가 되게 만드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자꾸, 우리는 호박인데 우리는 자꾸 줄무늬를 그어서 내가 수박인 걸로 스스로를 착각하면서 그렇게 살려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호박인 우리를 수박으로 변화시키는 분입니다. 이건 그야말로 하나님의 역사예요. 형제를 사랑하는 것, 제일 우선순위가 먼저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 그래서 내가 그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사-, 내가 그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거하게 될 때, 자, 근데 이것이 인간의 영역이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끊임없이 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구할 때 꾸짖지 아니하시는 우리 참 좋으신 아버지께, 아버지, 나는 진정으로 아버지를 사랑하고 싶습니다. 지금보다 더욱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찬송가 중에 이런 거 있죠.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다만 내 비는 말, 내 진정 소원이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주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하고 그 사랑, 아버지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할 때야말로 우리는 그야말로 우리의 형질 성분이 호박에서 수박으로 진정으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줄무늬를 긋지 않아도. 그렇게 돼야만 형제를 사랑할 수 있어요. 그렇게 돼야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그렇게 돼야만 나아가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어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실패하고 교회에서 아무리 목사님들이 말씀을 전하셔도 여러분들이 들을 때는 아멘하고 그리고 그렇게 살려고 애를 써보셨지만 안 된 이유가 그건 이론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진정으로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인가, 아직까지 빛 가운데 거한다고 착각을 하면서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인가. 이 요한일서의 말씀을 절대로 무슨 기준점으로 잡아가지고, 물론 이게 제가 말이 좀 조심스럽습니다만 이걸 나에게 강박관념을 주는 용도로 말씀을 해석해서는 안 돼요. 아, 이거 봐, 형제를 사랑하라 그래서 내가 사랑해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요한일서를 요한, 사도 요한이 기록한 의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성경을 기록을 한 기, 이유는 여러분과 제가 스스로의 현실을 파악하라는 겁니다. 자꾸 호박인데 줄무늬 그어서 스스로를 수박이라고 착각하지 말고, 그리스도인이 아닌데 내가 지금 교회 다닌다고 해서 말씀 좀 읽는다고, 기도 좀 한다고, 내가 봉사 좀 한다고, 헌금 좀 한다고, 지금 뭐 마지막 때다 이제 예수님 오실 때 가깝다는 걸 안다고 해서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착각하는 데서 이제는 제발 그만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가 기준을 잡아준 거예요. 근데 이 기준을 잡아준 걸 보고 스스로에게 강박관념을 가지지 말라는 겁니다. 이걸 조심해야 돼요. 강박관념을 가지면 스스로가 스스로를 괴롭게 만들 뿐만 아니라 타인을 정죄하는 목적으로 쓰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는 안 돼요. 그거는 이 말씀을 오해한 거예요. 기준을 잡아서 내가 지금 이 말씀에 비추어서, 그래서 결국은 나는 지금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인가, 어두, 아직까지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인가, 현실 파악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 파악을 했는데 나는 이때까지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 그동안 제가 많이 쓴 표현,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인 줄 알았으나 현실을 까보니까 하나님과 상관이 없더라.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사람이다. 현실 파악을 하는 거랍니다. 현실 파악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럼 거기서 끝나느냐? 아니요. 문제점을 알았으면 그 문제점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여야 되는 겁니다. 아버지, 내 힘으로는 내가 내 의지를 가지고 하려면은 결국은 또 실패하고 결국은 그것은 행위로밖에, 행위주의로밖에 갈 수 없습니다. 아버지, 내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근본적인 변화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고 아버지의 사랑이 내 안에 더욱더 충만히 거하게 하셔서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길 원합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형제 사랑하는 거 앞으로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스스로에게 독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형제를 더욱 큰 상처를 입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왜냐? 억지로 해서 그래요. 나에게 강박관념을 주면서 내가 그런 사람이 못 되는데 그 정도 수준의 사람이 아닌데 자꾸 그런 거 하려고 하면, 왜 그런 말이 있죠? 그 뭐 뱁새가 황새에 따라가려고 그 하면은 가랑이 찢어진다. 이게 제가 옛 속담인데 이거 좀 잊어먹었습니다. 지 분수에 안 맞게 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동안 실, 실패를 많이 하신 게 자기 분수에 안 맞는 짓을 한 겁니다. 억지로 한 거예요. 스스로에게 그리스도인의 강박, 주박을 씌우려고 그런 거예요. 실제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되는 것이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건데, 실제로는 변화가 되지 않으면서 자꾸 그리스도인을 흉내를 내려고 하니까 그동안 여러분들도 괴롭고, 그리고 여러분이 괴로우니까 결국은 그 형제한테 더 큰 상처와 고통을 주게 되는 겁니다. 이제는 그걸 깨셔야 돼요. 성령님의 도우심, 아버지의 사랑을 더욱더 충만히 구하십시오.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건 기도와 간구 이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해야 될 노력 부분이 하나가 또 필요하긴 합니다. 오래 참음, 절제, 인내입니다. 이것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장이라고 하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함에 이렇게 주르륵 나오죠. 이게 거기에 나온 것들이 사랑이라는 것에 대한 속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굉장히 결여가 된 게 있는데, 오래 참는 거. 요새 사람들은 참지를 못해요. 그냥 기분 나쁘면은 기분 나쁜 대로, 기분 좋으면 기분 좋은 대로. 즉흥적이에요. 이게 너무 많아요. 참는 걸 못해요. 이게 필요합니다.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게 오래 참는 것, 절제하는 것, 인내하는 것을 연습하십시오. 그러나 이것이 근본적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형제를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한 우리 몸에 익숙하게 해야 될 습관의 부분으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 또한 결여가 되면 안 돼요. 오래 참음, 인내, 절제. 저 같은 경우에 대해서 저의 경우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지금 평택 노가다 현장 일을 하면서 숙소 생활을 합니다. 근데 그 숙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어, 다 제 마음에 안 들어요. 다 제 마음에 뭐 들지 않아요. 그러나 때로는 보통 사람 같으면 싸움이 날 뻔하는 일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제가 옳고 그름을 떠나서 제가 잘했고 못했고를 떠나서 제가 만일에 보통 그 천연적인 예전에 저의 상태로 있었으면 저는 욕 안 해요. 상대방이 저한테 욕을 하죠. 저는 욕을 안 해요. 저는 주먹으로 까버리는 사람이지. 제가 힘이 안 돼서 못 이길 것 같다? 그럼 뭘 쥐고, 쥐고 후려 까서라도 제가, 저는 싸움을 싸워서 이길 목적으로 사람을 때리지 않아요. 저는 이길 목적으로 때리는 게 아니라 좀 참 성도님들 앞에 좀 송구스럽고 죄송스러운 표현이지만 죽이기 위해서 때려요. 그래서 제가 엔간해선 사람을 안 때리려고 애를 쓴 부분도 있어요. 저는 상대를 때려서 이기고 싶어서 굴복시키고 싶어서 사람을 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는 죽이려고 때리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잘못하면 큰 사고를 치기 때문에 그래서 참는 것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나 저에게 굉장히 모욕감을 주고 모멸감을 주는데 예전 같았으면 제가 그 사람을 어떻게 해버렸을 겁니다. 그것도 머리 써서 아무도 안 보는 데서 씨씨티비 없는 데로 끌고 가서 어떻게 해버렸을 겁니다. 저만 봐도 오줌을 질질 싸게, 싸게끔 그렇게 만들어 놔버렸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저같이 참 못난 사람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에게 부족한 부분을 연습을 시키려고 이 평택 현장에서 일을 하게 하신 것도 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치 않는 상황들이 일어나는데 거기에 제가 참아요. 예전보다 더 많이, 지금은 예전에도 참았지만 예전보다 더 많이 참아요. 굉장히 모욕적이고 예전 같았으면 절대로 참지 않았을 텐데 참아요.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고 연습에 의해 된 겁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절제를 해서 말을 하고 절제를 해서 행동을 해요. 즉흥적으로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인내해요. 이것이 저뿐만 아니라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리고 세, 성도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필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대는 오래 참음과 절제와 인내가 사라진 세상이에요. 자, 그런데 이것도 우리가 결국은 형제를 사랑하고 결국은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만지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덕목입니다. 근데 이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아까 제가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지금 평택 현장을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연습을 하게 하기 위해서 이곳에 있게 하신 부분도 있는 것 같다고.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것이 있을 겁니다. 대부분 그런 것은 반복이 됩니다. 내가 싫은 사람, 싫어하는 상황이 반복이 되게 돼 있어요. 왜냐? 내가 아직 그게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거를 반복적으로 나를 연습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나아지도록.
그래서 저는 이번에 참 이 평택 현장에서 예전에 뭐 예전부터 연습을 해오던 것에 대한 테스트에 통과를 한 그런 이제 감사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저도 놀랐거든요. 제가 이렇게까지 참고 절제할 줄은 몰랐거든요. 우리가 이 부분이 반드시 필요하고 이것을 우리가 연습해야 되는 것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이것만으로 우리가 형제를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 근본적인 변화와 우리가 오래 참고 인내하고 절제하는 것, 이것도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성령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루만 자고 일어나면 뚝딱 뭔가 사람이 바뀌게 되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꿔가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번 부딪힘으로 인해서 그것을 연습하게 하세요. 경험하게 하시면서 자꾸 연, 부족한 부분을 연습하게 하셔서 결국은 그것이 나의 것이 될 때까지 그것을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하십니다. 여러분들도 잘 묵상해 보시면 아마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러분들을 다루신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것을 놓치지 마십시오. 그것을 잘 붙들고 아, 하나님께서 내, 나에게 부족한 오래 참음과 절제와 인내를 연습시키시는구나. 주님, 저희 힘만으로는 할 수 없으니 이것 또한 도와주세요. 기도하시면서 연습을 하십시오. 한 번에 잘 안 될 겁니다. 그러나 소망하시며 연습하십시오. 그래서 결국은 내가 오래 참음과 절제와 인내가 내 안에 습관으로 쌓이고 자리가 잡히고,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진정으로 변화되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지금 우리 요한일서에 나오는 빛 가운데 거하는 자녀의 모습으로, 빛 가운데 거하며 형제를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우리는 결과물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루아침에 되진 않습니다. 사모하시고 기도하시며 연습하십시오. 성도님들께서 더 묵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